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밀 밀대로 여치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재료는 우리밀 밀대고요. 그리고 모양은 사각형입니다. 밀대가 얼만큼 필요한지가 좀 다르긴 하지만 보통 너무 작지 않은 크기를 만들려면은 보시면은 이 정도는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이 하나를 보시면은 여기 위쪽에는 이삭이 달려 있었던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는 이제 계속 미리 자랐던 마디가 있었던 곳 중에서 첫 번째 마디 위쪽을 자르고 이삭을 자른 후에 껍질을 벗겨 가지고 하나의 이제 여치집 만들 수 있는 밀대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작업하기가 쉽지가 않았겠죠? 그리고 이제 여치집의 모양은 사각형이 가장 일반적으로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각형 여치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